TV 볼 때 따라 웃으면서 내가 왜 웃지? 하는 경험 있으신가요? 우리 뇌에 있는 미러 뉴런 때문이에요. 이 특별한 세포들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느끼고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어 서로에게 연결되게 합니다. 미러 뉴런이 부족하거나 기능에 문제가 있으면 동정심을 느끼거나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데 어렵습니다. 어떤 사람을 멀리 느끼거나 소외된 것으로 생각하면 미러 뉴런이 효과적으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뇌가 친근한 사람이나 우리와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는 사람들의 감정과 행동을 거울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우리가 낯선 사람이나 적으로 인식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에서 진행한 연구에서 참가자들은 자신의 문화적 배경과 다른 사람의 행동을 관찰할 때 자신의 문화적 배경과 같은 사람의 행동을 관찰할 때보다 미러 뉴런 활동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 참가자들은 다른 인종 집단의 사람들이 고통을 겪는 비디오를 보았습니다. 연구자들은 참가자들의 미러 뉴런 활동이 자신의 인종 그룹의 사람들의 비디오를 볼 때 다른 인종 그룹의 사람들의 비디오를 볼 때보다 더 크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미러 뉴런이 개인적 경험과 정치에 영향을 받아 동정심을 느끼는 능력이 제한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나치 정권은 유대인들에 대한 혐오스러운 스테레오타입을 널리 퍼뜨렸습니다. 이러한 캠페인은 독일인들이 유대인들의 고통을 무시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남녀, 세대, 지역을 편가르게 하는 정치를 조심하세요. 나와 거리감이 느껴지는 순간 우리는 모두에게 둔감할 수 있으니까요.